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는 건 대운이 들어온 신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문득 깨닫게 됩니다. 예전엔 사람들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야만 내 자리가 생긴다고 믿었는데 지금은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의 가치가 점점 커져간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시기를 외로움이라고 말하지만 오래된 명리학에서는 오히려 이 시기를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삶에는 인연이 모였다 흩어지는 흐름이 있고 그 흐름이 바뀌는 시점에서 관계가 자연스럽게 정리되기도 합니다. 억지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운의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함께 갈 수 없는 인연이 저절로 분리되는 것입니다. 사주명리에서 말하는 대운의 전환기는 흔히 외부의 소란이 잦아들고 동행하던 사람들이 멀어지며 예상치 못한 고독이 찾아오는 시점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것은 벌을 받는 시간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정비하라는 우주의 신호입니다. 과거의 인연은 과거의 기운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성장하면 내 기운이 바뀌고 그 기운과 더 이상 맞지 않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이것을 실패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지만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정리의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운이 들어오려면 낡은 그릇이 비워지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철학의 관점에서도 이 현상은 설명됩니다. 인간은 나이가 들수록 타인의 시선보다 내 내면의 목소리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한 너 자신을 알라는 명령은 젊은 시절보다 중년 이후에 더욱 깊은 울림을 가집니다. 삶의 후반부는 타인에게 인정받는 단계가 아니라 나라는 인간이 진짜로 어떤 삶을 원하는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사람 사이의 거리가 조정되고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회적 실패가 아니라 인격적 성숙입니다. 명리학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운이 좋지 않을 때는 사람이 몰리고 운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오히려 조용해진다고. 기운이 정갈해지는 과정에서는 불필요한 인연들이 먼저 흩어지고 내 삶의 중심이 다시 단단해질 때까지 잠시 외로운 공백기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 덕분에 새로운 기회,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길이 들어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나 혼자 남겨진 것 같지만 사실은 더 큰 운을 담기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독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고자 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나이 들어 혼자가 되는 시기는 인생의 몰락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되찾는 시기입니다. 더는 군중 속에서 연기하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나를 깎아내릴 필요도 없습니다. 혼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유롭고 홀로 서 있기 때문에 더 강해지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의 고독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사주명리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옛 인연이 떠난 자리에 반드시 새 인연이 들어온다. 다만 그 인연은 예전처럼 소란스럽지 않고 조용하면서도 깊습니다. 내가 달라졌기 때문에 내 곁에 머무는 사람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 기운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만나는 인연들은 오래가고 더 안정적이며 서로의 성장을 돕는 관계가 됩니다. 결국 혼자가 된 이유는 나에게 잘 맞지 않는 인연을 버리고 더 큰 운을 위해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신에게 대운이 머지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외로움처럼 보이는 순간 속에서 사실은 운이 조용히 방향을 틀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큰 변화는 언제나 고요 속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 고요가 찾아왔다면 그건 우주가 이제 내가 주인공이 될 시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독은 벌이 아니고 비어있음은 상처가 아니며 혼자인 지금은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정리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겪고 있는 당신은 이미 한 단계 더 높은 운의 문턱 앞에 서 있습니다.